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어, 앞에서 그가 나타, 어, 그의 나타나심과 그 어, 그의 나라를 두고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어, 아, 버, 아, 범사에 어, 범사에 오래 참음과 어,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음, 권하라. 아, 때, 어, 때가 이르리니 어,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 어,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어, 스승을 많이 두고 어, 스승을 많이 두고 어, 어, 아, 그, 그 길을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어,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을 신중하여 어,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어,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어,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음, 아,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어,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의 어, 믿음 아, 믿음을 지켰으니 음, 아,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어, 아, 아, 어, 이제 후로는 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어, 예비되었으므로 어, 주, 어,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어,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들에게도니라.
이제 후로는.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 어, 어, 그 데살로니가로 갔고 어, 그리, 어, 그레스게는 어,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어, 디도는 어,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어, 아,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어, 데리고 오라.
그가.
어, 그, 어, 그가 아 그가 나의 일에 유익 어, 유익하니라. 음, 아, 니, 어, 니가 아, 아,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 어, 보내노라. 어, 네가 올 때 내가 어, 내가 드로아 어, 드로아 가보 드로아 가보의 어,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어, 또 책은 특, 또 책은 특별히 음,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지, 어, 가지고 오라.
아, 그 구리 어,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마, 어, 해를 많이 입혔음에 어, 주께서 그 행위대로 갚으시리니 어, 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어, 아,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어, 나와 함께하는 자, 사람이 하나도 없었고 자가 하나도 없었고 다 나를 버렸, 버렸으나 어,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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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 어, 주, 주께서 음, 아, 주께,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어, 어, 내게 힘을 주시면 나로 말미암아 어, 아, 선포된 어, 선포된 말씀을 온전 온전히 전파되어 어, 모든 이방인이 듣, 어, 듣게 하려 하심이니 어, 아, 어, 내가 어, 사자의 입에서 건지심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집중해. 내 곁에. 응.
음, 내가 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어, 건져내시고 나를 천국에 들어가도록 어, 구원하시리니 어, 어, 구원하시리니 그, 아, 영광 영광이 세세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주께서
아멘. 음, 어, 어, 그, 아, 브, 브리가스와 아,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브리스가와 브리스가
어, 음,
에
에, 에, 에라가스?
에라 에라스도.
아, 아, 에라스도, 어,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어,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어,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어, 그 으불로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어, 디 아니
글 글라.
아, 아, 글라디, 어, 글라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어, 나는, 어, 나는 주께서 네 심령과 함께 하시길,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니, 어, 어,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